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스타 버전인 것 같아. 봐봐, 지스타 공오구로 돼 있어. 어, 커스터마이징 어딨어? 커스터마이징 이따 하겠죠? 이거 커스터마이징도 해야 되는데 이거 돼 있는 것 같은데? 커스터마이징을 먼저 하고 해야 되는데 뭐지? 잠깐만, 초기 한번 해볼게. 그리고 저 남캐로 하라고 그랬어요. 아, 맞네. 진영 나오네. 다시 갈게요. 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넥슨에서 새롭게 나올 예정인 트라하라는 게임입니다. 아직 출시는 안 됐어요. 아직 출시는 안 됐고,
어디 트라하 이름값을 하는지 지켜보지.
그대의 실력을 믿어보지.
오만한 왕국, 핍박방 이들의 반격이며 볼칸의 전쟁,
사력을 다해 전투에 임하도록.
폭렬과 강탈로 물든 패권으로 정의를 말하지 말라. 얘가 더 멋있어 보이는데? 근데 나 일단은 볼, 볼칸 해야 돼.
불칸을 위해.
나이아드가 더 멋있어 보이는데? 아, 있네. 있어 있어. customize 먼저 할게요. 여성 보통 체형, 대검, 쌍검, 활. 아, 뭐야, 쌍검도 있잖아. 활이랑. 아, 이렇게 멋있는 캐릭이 있는데 말이야. 여성 작은 체형. <laughs> 이거 뭐라 그러죠? 양갈래 머리 뭐라 그러지? 왜 이렇게 키가 작아? 야, 이거 잠깐만, 세부, 세부로 못하나? 아, 있구나. 일단은 저는 볼칸에 남캐를 해달라고 주문을 받았거든요. 근데 남캐 솔직히 customize 할 필요 없잖아. 그래서 일단 여캐를 좀 보다가 남캐를 그냥 대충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이거는 그냥 customize 돼 있는 거. 야, 이거 뭐 요즘은 모바일 게임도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잘 되네. 우와, 뭐야 이거. 아, 얼굴도 다 있네, 세부로. 긴 머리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머리 색상, 액세서리. 아, 커스터마이징 엄청 잘 돼 있네. 이런 것도 있어. 얼굴은 턱 너비를, 아, 와, 이거 뭐야. <gasps> 늘어날 때 여러분들 하얀색 보이세요? 이 뼈 골격 보이세요? <laughs> 병원이야. 헐, 커스터마이징을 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겠네요. 그냥 턱을 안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눈 크기 뭐야. 와, 이거 모바일인데 그래픽 좋다. 이거 봐봐. 와, 장난 아닌데? 아, 눈 크기도 할 수 있어? 어. <gasps> 야, 커스터마이징이 장난 아니네. 뭐야, 왜 그래? 아, 눈 높이구나. 이거 눈 크기가 아니고. 어, 깜짝이야. 턱을 안 만졌는데 턱이 길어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뭐가 잘못됐지? 뭐가 잘못됐죠? 뒤로 가봐, 뒤로. 그거 봐, 완전 다르잖아. 사람이 다르다니까? 일단은 제 스타일을 고른 다음에, 와, 이거 이쁘다. 하얀 머리. 잠깐만, 금방 고르고 남기로 할게. 이것도 이쁜데?
나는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죠 이걸? 이 눈썹이 여기를 좀 올라간 걸 좋아해서 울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억울한 표정? 눈썹 각도 좁혔더니 접혀, <laughs> 캐릭터가 접혔는데? 여기가 접혀버렸어. 뭐야, 피부가 접혀버렸다고요. <laughs> 에반데. 미간이 미간이 <laughs> 접혀져 버렸어. 조심해야겠는데. 눈썹 색깔이 지금 머리가 핑크인데, 아 핑크가 좀 별론가? 아 성, 농도 때문인가? 아씨, 아 뭐야, 산신령이야 뭐야. 보니까 내공은 굉장히 높아 보이는 그런 스타일인데. 아, 껌머리 하자 그냥. 아 근데 나 하면 안돼. 나 남캐 하라 그랬어. 아 근데 나 남캐 해야 돼. 대충 할게요. 어차피 나 남캐 해야 돼서. 음, 오케이. 대충 뭐 대충 결정된 것 같습니다. 전 근데 남캐 해야 돼서 역캐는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예. 남캐 할게요. 남캐. 남캐는 큰 걸로 할게요. 뭐야? 아두겐도 쏘네? 없어. 없, 없다. 진짜 안 어울린다. 얘. 어, 격투가 타이슨이야? 이야, 이거 장난 아니게 세 보인다. <laughs> 가자. 남캐. 남캐는 골라져 있는 걸로 할게요. 예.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모바일 게임인데 그 저기 뭐야, 요즘 게임이라 그런가? 커스터마이징 엄청 디테일하네. 약간 트럼프 가능하겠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커스터마이징 장인들이 하면 진짜 특이한 캐릭터 많이 나오겠다. 그쵸? 이거 뭐야? 군인인데 왠지 달달한 표정이야 이거. 잘해주는 선임 있잖아. 잘해주는 선임 같이 생겼는데 어, 병장이나 상병 많이 꺾이고 잘해주는 선임 같이 생겼는데 이런 사람이 진국이야. 어, 잘해. <laughs> 잘해주는 선임이 뭔가 마음 먹었을 때, 애들을 이제 잡기로 마음 먹었을 때, 잘해주는 선임 제대했을 때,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미팅 갈 때, 잘해주는 선임 어, 회사 다니고 나서 회사 끝나고 꾸며야, 좀 꾸며야 될 때, 잘해주는 선임 취직 못했을 때, <laughs> 취직 못했는데 집에서 머리 자를 돈은 없고 멋을 내고 싶을 때, 어, <laughs> 어, 잘해주는 선임 어, 승진했을 때, 어, 승진했을 때, 잘, 잘해주는 선임 땀 많이 흘렸을 때, 어, 땀 많이 흘렸는데 머리는 그렇게 신경 안 썼을 때, 잘해주는 선임 회사 안 갔어. 이제 다른 거야. 좀 자유분방한 직업, 어, 머리 마음대로 했을 때, 잘해주는 선임이 이제 랩할 때, 잘해주는 선임 약간 꾸민 듯 만 듯한 그런 머리네. 어, 굉장히 현실에 제일 가까운 머리. 꾸미긴 꾸몄는데 혼자 꾸몄을 때 남에게 조언 안 받고, 어, 땀을 흘린 것 같지만 아닙니다. 왁스예요. 예, 왁스 바른 거고요. 음, 약간 전사, 전사 캐릭이니까 약간 승진한 머리 하자. 약간 뭐 과장급은 되겠다. 그쵸? 과장이나 차장급은 될 것 같아요. 결혼식 머리? 어, 결혼식 할 때도 쓸 수 있는 머리야. 어, 정말 에프엠대로 할 것 같아. 어, 이걸로 가, 가겠습니다. 볼칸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고통의 울음, 공포의 비명이 불칸 대지를 뒤흔든다.
아, 이거 만들어 음, 만들어 놓고 온 거구나. 아, 제가 새로 만들었습니다.
나이아드의 잔혹한 칼날은 살육을 멈추지 않는다.
나이아드 녀석들 이거 간다. 잘해주는 선임이 간다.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붉은 피가 대지를 적신다.
나이아드 녀석들이. 게임 제목 트라입니다. 예. 아직 나온 게임은 아니고 출시 예정이에요. 엠엠오알피지고 모바일 엠엠오알피지고 뭐 무기에 따라서 직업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커스터마이징은 미쳤어. 너무 디테일했죠? 아까 보셨죠? 전 연캐를 하고 싶었는데 모바일 게임인데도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이쪽입니다.
잘해준 선생님 나왔다. 얼굴 좀 한번 볼까? 어. <laughs> 그 사람 맞아? 어. 그 사람 맞는데? <laughs> 뭐, 아니 옷을 이렇게 입으니까 좀 이상한데? 옷이 화살, 아, 법사. 어, 법사로 한번 해볼게요. 와. <laughs> 네, 치토스 하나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르고 있으면 기술이 추가 효과로 나간다고 하네요. 음, 누르고 있으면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뭐가 펑 나간다. <laughs> 스킬을 아무것도 안 쓰고 있으면 평타가 자동으로 나가요. 평타도 세 보여. <laughs> 제길 그러죠? 덤벼. 힘법사다. 그냥 맞아. 치토스로 맞아 그냥. 게임은 customize 하고 해야 돼. 그래야 몰입감이 있거든. 오,
빗속에서 쓰러져가는 불꽃이 퍽 안타깝.
얘는 금사.
겨우 이 정도였나? 트라하.
와, 버서커 같은 느낌이야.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고 면역 효과. 고르기. 고르기 하면 되고, 꽝 펴버리고. 역시 전사지. 알피지는 전사야. 이거는 타이밍 좋을 때 누르면 타이밍 스킬. 누르 딱 놔두면, 아, 나간 건가? 좀 늦었는데?
모두 오늘을 똑똑히 기억해두어라.
이 스킬은 뭘까?
이것이 나야.
아, 오케이.
칸의 미래.
몸에 불 붙었어. 일어나. 어어? 뭐야? 아, 어, 아, 죽, 죽었구나. 아, 나 깜짝이야, 씨. 내가 이겼는데, 씨. 음. 억지로 지네, 이거. 튜토 사원인 줄 알았다고, 나도. 요렇게 시작하는 거다.
어. 자, 이렇게 트라하 시작하는 거고요.
나이아드군의 급습으로 불칸의 여러 도시들이 파괴되었다.
나이아드 나쁜 놈들.
살아남은 이들은 파괴된 고향을 뒤로 한 채 불칸성으로 모여들었다.
와, 그래픽 좋아. 지금 아직 완성된 건 아니고 테스트 버전입니다. 지스타 버전이야, 지스타 버전. 보니까 내년에 출시 예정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 그래픽은 좋고 사용하실 무기를 선택해주세요. 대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는 좀 대검이 어울려, 남캐는. 대검하고. 어? 잘생긴 얼굴이 안 보여, 어깨 때문에. <laughs> 어? 어, 점프가 있네요. <laughs> 이게 탈 것. 어. <laughs> 얘가 타니까 허벅지로 조르고 있는 것 같다. <laughs> 작다. <laughs> 탈 거 작은 거 봐. 개세 보이는데? 나왔어. 소환수 부르고 그냥 필살 쓰고 피할 건 피해 주시고. Excellent 타이밍. 아, 아파 씨. 뭐야? 아까 그 휘두르기 맞아서 그래? 뭐야 이 쫄들은. 쫄 때 필살 개를 불렀어야 되는데. 야, 무슨 오거가 피가 여덟 줄이냐? 요걸 피해야 돼. 일어나. 분노 분노. 소환수. 어! 브레스 같은 건가? 필살기 맞죠? 복델가 세 줄. 소환수 나왔다. 지금 excellent 들어가고. 자, 물, 내 필살기까지 버서커. 쫄 나왔어요. 피해 주시고. 어깨빵. 아, 아. 아, 이거 저거 다 계속 맞네.
잡았다. 마지막까지 거르고 잡음? 오케이, 쉽네. 예. 좋아요. 탈 거 타고. 탈 거부터 바꿔야겠는데 이놈한테 안 어울려. 너무 작아.
일단 인사는 해두지.
좋습니다. 오케이. 뭐야? 아, 체험 버전이라 너무 쉽네요. 마지막 게 좀 어렵다는데 그게 아까 마지막 거였어? 어, 쉬운데? 자, 트라하였습니다. 지금 지스타 버전이었고요. 내년에 출시된다고 하는데 지금 테스트 버전으로 좀 해봤는데 어, 일단은 커스터마이징이 정말 디테일하게 잘 돼 있다. 그리고 그래픽이 정말 좋습니다. 나오면 한번 해보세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요즘에 모바일 게임들이 그래픽이 장난이 아닙니다.